오, 안 돼, 안 돼. 모니카 안 돼. 어? 아니야. 모니카는 아예 보내버리는 거야.
모니카를 왜 보내?
아, 아니다. 모니카를 <laughs> 보내면 안 되지. 아, 모니카를 보내면 안 되지.
아, 또 이렇게
얘가 저번에 데리고 온.
이 새끼를 보낸다고?
아니! 이 새끼라고 하지 마, 엄마.
아, 아하하하, 알았어.
소중하게 대해줘야 돼. 귀엽잖아.
응. 근데 왜 얘한테 말 걸어?
그러니까 새로운 주민이니까 소개하려고 말 거는지 뭐.
응, 응, 응.
얘도 미애처럼 눈이 반짝반짝거려. <laughs> 귀여워. 얘 집에 있나? 아니네. 킹이라는 애를 내보낼 거거든요. 근데 킹이 어디지? 어? 지금 얘 이사 고민하고 있는 거거든?
응.
이사 갈까 말까? 이럴 때는 한 대 톡 때려주면 이사 고민 안 해. <laughs> 뭔가 좀 잔인하긴 하지만. <laughs> 동물학대 아니. 아니, 사자 어디 갔어? 사자를 찾아야 돼.
미리 말 안 하면 어떻게 돼?
미리 말 안 하면 상관없게. 어, 여기 있다!
잘 안 떠?
여기서 내 집 옆에서 쉬고 있네. 생존 신고하는 중. 이 자식 일단 얘한테 한번 말 걸었고 저장되나 안 되나 다 확인해야 되고. 정말 개고생 끝에 드디어 거의 80번? 90번 돌렸나?
응,
와우, 너무 오래 걸렸다고. 너무 귀여워.
응, 그러네.
근데 얘 성격이 성숙함이야.
응, 응, 응. 말도 안 하네. 걸어봐.
얘는 박수 안 치나? 이거 봐. 얘는 약간 반응을 안 해. 이거 봐.
생뚱맞네.
친해져야 해주는 건가? 뭐지? 미애. 미애. 어. 아, 미애야. 이사와. 그래. 오, 바로 물어보고 온대. 레이첼? No! 나 지쳤어. 아이, 스부. 뚜뚜뚜뚜. 아, 또 게임이야. 또 게임이라고. 빨간색, 검은색.
빨간색.
오!
응,
와우. 아, 우리 잭슨이한테 말도 많이 못 걸고, 씨. 노가다 하는 것 때문에. 하지만 미애를 뽑았다고 캠로가 끝난 것은 아니지. 아직 두 명의 주민이 남아있다.
파란 곰탱이.
미애랑 똑같이 생긴 아기곰 있는데, 똑같이 생긴 게 아니라 그냥 아기곰 있는데 엄청 귀엽게 생겼어.
응, 응, 응.
어. 그래, 그래. 아이씨. 아니야. 우리 섬으로 올 거지? 우리 섬으로 올 거지? 그럴 거라고 믿고 있을게. 미애야. 그럼. 좋아. 이번에도 내가 맞춰주마. 하하하하하하하하. 빨간색, 검은색.
빨간색.
예! 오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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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, 킹, 킹 브랜드! 오, yes! 오, 바로, 오, 이거 지금 몇 분이야?
어, 예.
9분 만에. 와!
축하, 축하, 얼른 해. 아이, 팔 아파.
신난다. 응, 괜찮아. 레알, 레알 밥도둑. 아, 깔깔.
응.
오.
그래, 원래 다 운명대로 흘러가는 거야. 와, 포섭 성공.
응.
<laughs> 그렇게 난 또 새로운 주민을 끌어들였다. <laughs>
<laughs>
오!
축하, 축하.
10월 25일에 떴네. 아이고, 힘들다. 이런 젠장. 우리 마을에 온 것을 축하합니다.
박수, 예. 걔는 박수를 안 쳐.
응, 얘는 도도한 <laughs> 곰탱이라 박수를 안 쳐요.
이게 곰탱이야?
어, 아기 곰.
음.
곰이잖아, 이렇게 생긴 거.
그럼 네가 말한 건 남자 곰이야?
아니?
파란 곰 데려온 다음에.
파란 곰 여자애인데?
아, 그래?
표정 봐. <laughs> 표정 봐. 아, 귀엽다.
<laughs>
예! 끝!